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제가 드라마 야인시대 시라소니 형님을 그려보았거든요. 저 사인할게요. 감, 비, 노, 시, 라, 소, 니. 저 그려보았는데요. 좀 닮진 않았는데 느낌은 비슷한 것 같아요. 좀 닮진 않았는데 느낌은 비슷하게 그렸는데, 예, 좀, 좀 닮진 않았습니다. 예. 그래도 전 최선을 다해서 그렸고요. 아, 좀 더 더 잘 그리는 감비노가 되겠습니다. 예. 아, 좀 아쉽네요. 뭔가 좀, 뭔가 조금 아쉬워요. 더 잘 그릴 수 있었는데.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. 저는 어떻게든 더 잘 그리는 감비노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비노였습니다.